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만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냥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주의 종을 이렇게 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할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아는 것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말씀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리고 또 하나님의 그 뜻을 분별하여 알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축복의 땅, 가나안 땅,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첫 번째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땅을 내게 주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었고요. 두 번째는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주하는 자들과 축복하는 자들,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12장 3절은 유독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제 그 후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지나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는 그 여정 가운데에 똑같은 말씀을 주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24장 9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겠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우리 창세기 12장과 동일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은 무엇이냐면 민수기 21장부터 시작됩니다.
21장에 아모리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갔습니다. 그들의 땅은 그들의 걷는 걸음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땅까지 가기 위해서는 다 이방 나라를 거쳐야만 했습니다. 아모리 땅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건들지 않겠다. 아무것도 손대지 않겠다. 너희 땅에 물도 마시지 않겠다. 그냥 지나가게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모리 왕은 백성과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길 수 없었고요. 그 아모리 땅은 멸망하게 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민수기 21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2장에는 모압 왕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합니다. 이 모압 왕 발락이 이 아모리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소문을 듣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을 거쳐 아모리를 거쳐 모압 땅에 이르러 있었고, 그 소문을 들은 모압 왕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근심하여서 이 일을 어찌할꼬 아무것도 모르던 그 왕은 소문만 듣고 두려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정이 무엇이었느냐? 주술사였고 무당이었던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 라고 요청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민수기 22장부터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단순히 한 나라의 왕이 그 주술사요 무당이었던 발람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기를 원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원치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처럼 내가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겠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저주조차 하지 못하게 막으셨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발람을 통하여 그 입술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민수기 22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누가 복을 받은 자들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말씀, 처음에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그 자손들, 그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 아니라 내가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모압 왕 발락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발람에게 처음에는 물질로, 그 다음에 자리로, 많은 부귀와 영화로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나귀 새끼가 말하게 하시고요, 가지 못하게 하시고요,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게 하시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압 왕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누구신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게 발람에게 알게 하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발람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저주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23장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야훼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지금 발람은 모압 왕의 궁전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칼이 있고요, 그들의 신하들이 있고 그들의 군대가 있습니다. 자기가 말 한마디만 잘못하면 바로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발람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못하고 축복하는, 그것도 총 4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을 우리는 민수기 22장을 통해서 알 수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 칼보다, 그 눈앞에 보이는 그 모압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이 누군지 깨달아 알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문제보다, 그 어떠한 어려움보다, 그 어떠한 상황보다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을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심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자기 백성을 저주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절대 자기 백성을 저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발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입술을 막으셨고요, 끝까지 그 입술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그러한 말만 하게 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세 번째의 말씀에 오늘 민수기 24장 9절 하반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을 절대로 그 저주를 하지 못하게 막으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모압 왕, 그 왕이 저주하는 것이 뭐 그렇게 클까? 그 주술사 무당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것이 뭐 그렇게 대수로울까? 우리들은 그렇게 하지 않나요? 그냥 옆에 사람들과 아니 그냥 지나가는 말로들 그렇게 험담을 하거나 그냥 쉽게 얘기할 때가 많은데, 그렇게 얘기한 것을 뭐 그렇게 크다고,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막으셨던 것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창세기 12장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축복은 내가 하지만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겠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누군가 나를 축복하면, 누군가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또 반대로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저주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아 알고, 아, 너무나 귀중한 말씀이구나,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오시는 성도님들을 기도해 드릴 때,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축복받는 것이고 축복하는 것이구나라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마다 예배마다 안수 때마다 기도해 드릴 때 꼭 축복의 기도를 넣어 드립니다. 마지막에 기도할 때 꼭 이렇게 끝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 축복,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축복합니다를 두 번 반복하여서 기도해 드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 욕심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는구나. 제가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부터 제 마음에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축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축복을 못 해드릴 상황도 있습니다. 다 축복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인간인지라 좋은 마음이 있을 때도 있고요, 안 좋은 마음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주의 종은 축복만 해야 됩니다. 절대로 다른 말을 기도할 때 섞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 주의 종은 참 축복받은 직업이다.
다르게 말하면 아, 주의 종은 수지 맞은 직업이구나, 제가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좋은 걸 나만 가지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2년 전부터 저희 큰애는 이미 대학생이 되었고 그 과가 이제 직업이 되는 관계로 저희 큰딸에게는 이야기하지 않고 대입을 앞두고 있던 저희 아들에게 제가 계속해서 꼬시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마음이었냐면, 주의 종이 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좋습니다. 저는 주의 종이 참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설교할 때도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하는 것도 감사하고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말할 수 있는 것 또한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누가 이럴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주의 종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권이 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마음으로, 이 믿음으로 저희 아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찬혁아, 주의 종 되라. 아들의 이름을 얘기하면 안 됐는데, 아들아, 주의 종 되라. 신학교 가라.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들은 들은 채도 안 합니다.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좋은 것이 있는데 어찌 그 부모가 자식에게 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좋은 걸 너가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주의 종에게 주시는 것이 얼마나 크고 이 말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큰데 아들아, 신학교 가자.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아내가 그 모습을 안타깝게 여겨 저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주의 종 하고 싶어 하냐? 아빠가 하란다고 하냐? 주의 종 사명이 있어야 하지. 야, 이 말을 딱 하는 순간, 아, 그렇구나. 저도 그랬고요. 우리 주의 종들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한 것이지 아버지가 하라고 그래서 한 목사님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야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야기만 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에 아직까지도 간절한 소망은 저희 아들이 꼭 주의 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좋은 것을 저만 가지면 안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저희 아들이 중학교 때 한번 친구들과 장난하다가 발에 채여서 안경이 깨져서 눈이 멍이 들어서 온 적이 있습니다. 그 아들을 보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눈이 뒤집혔습니다. 이 말이 사실인가? 정말 장난치다가 이렇게 한 것인가? 혹시나 때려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제가 그때부터 명탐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를 않습니다. 이것을 내가 반드시 밝히고 말겠다. 근데 결국에는 제 생각은 잘못된 것이었고 정말로 장난치다가 그렇게 우연히 발에 맞아서 그 안경이 깨지고 눈이 다친 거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낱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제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무슨 마음입니까? 부모 마음이지요. 우리 아들이 다쳐서 들어왔습니다. 나가서 싸우고 싶은 마음, 그것이 한낱 인간인 저의 마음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이 인간의 마음, 이 보잘것없는 이 아버지의 마음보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아브라함을 어떤 마음으로 부르셨을까? 하나님께서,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신 하나님, 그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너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너를 대적하거나 너를 훼방하거나 너를 저주하는 그 어떠한 무리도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다시 말해서 내가 쫓아가 싸워 이기게 하리라, 멸하게 하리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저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누구도 저주하는 것을 용납지 않으십니다. 하물며 그 모압 왕이 저주한다고 뭐가 바뀔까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누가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강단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며칠째 멘붕이 와서 제가 살아있는 것인지 제정신인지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특히나 어제는 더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도대체 마음이 일으켜지지도 않고 기쁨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마음의 평강도 없었고요. 불안과 초조만 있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할꼬. 그런데 결과적으로 저를 일으킨 것은 바로 오늘 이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 그래서 제가 종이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종이에 적어서 제 이름을 대입하여 암송하고 묵상하고 계속해서 되뇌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승현으로 큰 민족을 이루고 오승현에게 복을 주어 오승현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오승현은 복이 될지라. 제 이름만 넣지 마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이 말씀에 넣어서 오승현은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오승현은 복이 될지라, 오승현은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세상이 인정하지 않고 나의 대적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 지명하여 부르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이 말씀을 보고 읽고 준비하던 저조차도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벼랑 끝에서 계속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이 없고 도대체가 집중이 되지 않을 그때에 결국엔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저를 다시 일으켜 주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한 가지 결론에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왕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발람을 통하여 저주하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끝까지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역사하셨습니까? 주술사, 무당, 발람을 통하여 역사하셨고 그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혀 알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이스라엘 백성, 정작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만 깨달아 알지 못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압 땅에서 이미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고 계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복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모압의 왕과 그 발람을 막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시지요. 저만 모릅니다. 할렐루야. 저만 모르는 것이 기적 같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이스라엘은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뜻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보여져야 기적이라고 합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야 기적이라고 하고요, 소경이 눈을 떠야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 가운데 나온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요 하나님의 은혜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기에 오늘 우리에게 평강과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아니었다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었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들로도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날마다 좌절하고 낙심하고 힘들어 어려움 가운데 절망할 수밖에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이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말씀 봉독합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 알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그들은 다 알지 못하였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불평하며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지 못하였던 그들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들도 동일하게 하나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가 깨닫지 못하여 방황하며 실패하고 좌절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 가운데 승리케 하시고 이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더 큰 은혜와 능력으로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악한 세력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 당회장 이영훈 목사님 가시는 곳마다 은혜와 능력의 기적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더 부흥 발전하여 나라를 변화시키며 세상을 이끌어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아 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시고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전쟁이 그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당회장 이영훈 목사님 놀라운 부흥의 역사, 축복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